유사시 핵무력을 포함한 모든 물리적 수단과 역량을 동원하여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기 위한 대사변 준비에 계속 박차를 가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북한은 최근 대한민국과의 전면전도 불사하겠다고 말합니다. 북한의 이런 주장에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지 잠시 번역기를 돌려보겠습니다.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대한민국이 북한과 전면전을 할 가능성은 사실상 그렇게 높지 않지만 만일 전쟁을 한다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볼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위대한 우리의 친일 만세!
많은 국가들의 전쟁사를 살펴보면 land grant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국가가 전쟁을 통해서 영토를 확장하는 경우 새롭게 얻은 영토를 전쟁에 동원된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고대 로마 제국이 영토 확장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던 이유 중 하나는 전쟁에 참여한 군인들에게 점령한 땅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군인으로 동원된 국민들이 그저 명예뿐인 훈장 하나를 받는 것이 아니라 land grant라는 제도를 통해 전쟁에 동원된 국민들이 재산을 늘리고 신분 상승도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독립전쟁에서도 land grant라는 제도가 활용되었고 서부시대이던 19세기에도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해서 미국 정부는 영토를 국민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한국전쟁 당시 북한 괴뢰 정부에게 땅을 몰수당한 실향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2011년 정부는 실향민들이 북한 정부에게 몰수당한 북한 내의 땅에 대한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북한과 전쟁을 하던 어떤 방법으로 통일을 했을 때 대한민국이 회복한 북한 땅은 정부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애국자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대한민국이 한반도를 회복하고 통일을 하는 것에 마냥 기뻐해야겠지만 과연 국민들은 어떤 이득을 얻게 되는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북한과 전쟁을 하게 되면 기왕 시작한 거 만주까지 쳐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북한은 혈맹이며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면 중국과의 충돌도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도 만주와 요동반도 정도는 빼앗겨야 꼬리를 내릴 것입니다. 북한이 최근 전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는 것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면 미국으로부터 많은 것을 얻어내기 위한 포석을 두는 것에 불과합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면 북한 달래기를 목적으로 북한 김정은에게 많은 것을 약속할 것입니다.
자, 늘 그렇지만 김정은은 대한민국에 대한 위협을 멈추지 않습니다. 만일 대한민국이 북한과의 전면전을 하고 승리를 한다면 전쟁 승리를 통해 국민들에게 어떤 보상이 이루어져야 할지 한 번쯤은 공론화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번 그렇지만 전쟁에 투입되는 것은 대부분 중산층 이하의 국민들만 해당될 것이 뻔하고 전후 재건 사업으로 북한 땅에서 이익을 취하는 것은 전쟁으로 돈을 버는 거대 기업들과 엘리트 계층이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유럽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싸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서방 국가들의 지원을 대대적으로 받고 있지만 러시아군에게 밀리고 있으며 그다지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우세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한 가지는 전쟁에 동원된 국민들에 대한 보상제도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전쟁이 끝난 후 전쟁에 동원된 국민들에게 땅을 나눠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점령한 크리미아 반도는 물론 러시아 각지에 있는 토지들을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land grant 제도를 이용해서 군인들에게 영토 확장에 대한 보상을 하는 것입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렇게 땅을 나눠줌으로써 국민들의 자산을 늘리는 데 기여하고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땅을 군인들에게 나눠줘서 인구 증가와 출산율 증가를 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계획이 꽤 현명한 계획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애국심을 앞세워 사람들을 전쟁터에 가서 싸우게 합니다. 저도 한때 애국심에 불타서 이라크 파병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전쟁터에서 싸운 것은 아니지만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린 날의 감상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전쟁이 시작하면 일반 국민들은 목숨을 걸고 싸우지만 결국 얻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쟁이 끝나면 전쟁에는 참가도 안 하거나 후방에서 숨어있던 엘리트들이 전후 사업을 통해 이 전쟁 승리의 이득을 모두 챙깁니다. 씁쓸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통일 한반도에 대한 꿈을 꾸지만 전쟁을 위해 싸운 국민들에게 어떤 혜택이 돌아갈지 대한민국 정부는 단 한 번도 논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 북한의 위협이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지금 대한민국이 북한과 전쟁을 한다면 전쟁으로 얻은 영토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어떻게 나눠줄지 한 번쯤은 논의를 해볼 만한 중요한 이슈라는 생각을 해봅니다.